친척 누나가 우리 집으로 놀러왔습니다. 그 사람하고 다녀올 때 다녀오고 저녁에 술과 함께 같이 먹으면서 가게를 하는데 고충을 털어놓았습니다. 맘충이 애를 보지도 않고 자기 물건만 사고서 애는 그렇게 보지 계곡에는 카운터 2번 이상 더러워가지고 여기 들어오면 안 된다 딱 봐서고 안 된다고 말했더니 막중이다가 와 애를 차에다가 태워놓고 되려 꼬집은 걸 봤다. 그리고는 우앵앵거리며 울었다. 맘충이 카운터로 다가오더니 왜 애를 울리세요 그런 말을 하다가 구매하기 전 물건들을 다 하나하나씩 다시 그냥 제자리가 아닌 그냥 쑤셔놓고 상품 한 개에다가 봉투 하나 큰 거에다가 그것만 결제해주세요 이러고서 나갔다. 이런 내용으로 얘기했더니 진짜 친척은 내 발에 공감을 안 해주고 오히려 나를 그거 혐오 발언이야 불쌍한 사람들 부르는 얘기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너 뇌가 어떻게 된 거 아니니 라고 이상한 사람 취급을 했다. 원래 상식적으로 아이 그것 때문에 힘들었구나 공감해주고 그 사람은 공격해야지 맞는 건데 그렇게 세상이 미쳐 돌아갔다. 그때 그 시절은 다시 안 돌아왔으면 좋겠다.